안녕하세요. 내일은 국민가수 탑10 멤버들이 이번 72회 삿포로눈축제에 참여합니다. 2월 11일자로 삿포로눈축제에 참여하기로 했는데 오늘 NPO 이란 문화교류 트위터를 확인한 바 2월 23일로 날짜가 변경됨을 공지해드리겠습니다. 올해로 한국이 참여하는 K-POP 페스티벌은 일본의 3대 눈축제로 유명한 삿포로 공식 문화 행사입니다. K-POP 인기 아티스트 모두 출연하는 축제의 장입니다. 내일은 국민가수 톱10과 그 멤버들로 구성된 국가단이 이번 72회 삿포로눈축제로 해외 팬들과 만나게 되었는데요. NPO 1화 문화교류 트위터를 확인한 바 온택트 생중계 라이브 방송을 수정하였습니다. 1시간가량 온라인으로 다양한 곡을 선보이며 탑3는 개인 무대가 있을지 예상해 봅니다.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자가 격리 중인 우리 이솔로몬님은 푹 쉬시고 23일 2월 23일 삿포로눈축제 온택트 방송에 함께 참여할 것을 예상해 보며 변경사항을 전달했습니다. 이번 자가격리 기간을 통하여서 이솔로몬님의 충전과 또 못 읽었던 책도 읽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